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남송의 여류시인 주숙진의 한시 초하를 감상하겠습니다. 주숙진의 생애입니다. 남송 초기의 여류시인이고 어, 화가입니다. 호는 유서거사이고요. 천백삼십오 년 절강성에서 출생했고 왕강과 결혼했으나 결혼생활이 원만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 천백팔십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초하, 초여름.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창, 양, 장자입니다. 주제는 초여름의 풍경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주교청령 조유창, 양양시금 조석양. 흔들리는 대그림자, 고요한 창을 덮고 쌍쌍이 노는 철새, 석양의 지적이네. 사각해당 비진서, 곤인천기 일초장. 해당화 시들고 버들개지도 다 날아가고 나른한 날씨에 해도 길어지기 시작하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주교청령 조유창. 한자 뜻은 대주, 흔들려, 맑을청, 그림자영, 덮을조, 극할유, 창창. 해석은 흔들리는 대그림자, 고요한 창을 덮고. 양양시금 조석양. 한자 뜻은 두양, 두양, 떼시, 세금, 지적일조, 저녁석, 해양. 해석은 쌍쌍이 노는 철새, 석양의 지적이네. 사각해당 비진서. 한자 뜻은 시들사, 물러날 각, 바다에, 아가위당, 날비, 달진, 버들개지서. 해석은 해당화 시들고 버들개지도 다 날아가고. 곤인천기 일초장. 한자 뜻은 고날곤, 사람인, 하늘천, 기운기, 해일, 처음초, 길장. 해석은 나른한 날씨에 해도 길어지기 시작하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주교청령 조유창, 양양시금 조석양. 흔들리는 대그림자, 고요한 창을 덮고 쌍쌍이 노는 철새, 석양의 지적이네. 사각해당 비진서, 곤인천기 일초장. 해당화 시들고 버들개지도 다 날아가고 나른한 날씨에 해도 길어지기 시작하네.